네, 정부가 비대면 진료 시범사업 보완 방안을 내놨습니다. 아, 일각에서 실효성이 있을지 좀 의문이 된다, 이런 지적도 있기는 한데 어떤 내용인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달 십오일부터 이제 개정안이 시행이 됩니다. 휴일이랑 야간 시간대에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겠다. 이 내용이 골자입니다. 육 개월 이내에서 육 개월 이내에 대면 진료를 한 적이 있는, 어, 환자는 의사 판단에 따라서 비대면 진료가 가능해지고요. 또 휴일이나 야간 시간대에는 진료 이력에 상관없이 아무 때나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이제 의료기관에서는 만성질 환자의 경우 일 년 이내, 그 외 질환자는 삼십 일 이내 동일한 의료기관에서 동일한 질환에 대해서 대면 진료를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한테만 이 비대면 진료를 허용을 해줬는데, 이제 복지부에서 의료 접근성을 좀 높여보자 이래서 이제 이번에 이렇게 개정을 했고요. 다만 약을 받을 때는 여전히 약국에 가서 어, 약을 받아라 라는 원칙을 이제 바꿔뒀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약국에 방문해서 약을 받으라고 하면 이제 비대면 진료 서비스 업계에서는 과연 이용 환자가 늘까라는 이제 이런 의구심을 제기하는 분위기인데요. 동네 병원을 우리가 이용하는 이유는 몸이 아파서기도 하지만 좀 빨리 약을 바-, 처방받고 싶어서인데 이 약 배송이 아예 안 돼버리면 환자가 이 플랫폼을 이용할지 모르겠다, 이런 입장입니다. 뭐, 네.
네. 네. 뭐 근데 제가 잠깐 생각이 드는 게, 자, 약국에 갈 정도면 병원을 가지 않겠습니까? 보통 병원 가서 진료를 받고 약국에 바로 가는데 약국에 갈 거면 병원을 갈 수 있겠죠?
네. 뭐, 그렇긴 하지만 이제 이제 약 배달 같은 경우가 이제 사실 비대면 진료 플랫폼들이 가장 뭐랄까 큰 시장이라고 보는, 이제 가장 이제, 어, 실효성이 높다고 판단하는 분야인데, 이거를 이제 정부에서 허락을 안 해주니 이게 사실 앙꼬 없는 찐빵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네. 일단 오늘은 안고 없는 찐빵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시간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